지난 이십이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 자치기구 보궐선거가 시행됐습니다. 이번 보궐선거에서 학생 후보자를 등록한 단위는 농업생명과학대학, 자연과학대학, 환경생명과학대학, 스마트팜학, 경영학과, 무역학과, 그리고 경제학부입니다. 당일 진행된 선거는 오후 두 시 삼십육 분부터 사십팔 분까지 약 십이 분간 선거 시스템 서버 다운이 발생했습니다. 보궐선거관리위원회 측은 선거의 공정성을 위해 투표를 십이 분 연장했습니다. 각 단위는 모두 오십 퍼센트가 넘는 투표율과 구십 퍼센트가 넘는 찬성표를 얻으며 모든 단위 당선으로 투표를 마무리했습니다. 단과대학 단위인 농업생명과학대학 그린선본이 찬성 구백이십일 표를 얻으며 구십삼 점 이이 퍼센트로 당선됐고, 자연과학대학 연선본은 찬성 육백사 표를 얻으며 구십육 점 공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. 환경생명과학대학에서는 한울선본이 이백십사 표를 얻으며 구십삼 점 팔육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. 독립학부단위 스마트팜학과에서는 하나선본이 찬성 오십이 표를 얻으며 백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. 학과단위인 경영학과 이룸선본은 구십사 점 육이 퍼센트로 당선됐고, 무역학과 리드선본이 구십칠 점 오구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. 경제학부는 아워선본이 구십사 점 삼팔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. 그린 농업생명과학대학 학생회와 연자연과학대학 학생회는 영상을 통해 당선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 매 선거에서 학생 자치기구에 관한 학우들의 낮은 관심도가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치러질 선거도 학우들의 관심 속에 높은 투표율로 마무리되어야 할 것입니다. UBS 신지연입니다.